네, air quality monitor입니다. 네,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거고요. 네, 이렇게 해서 전원을 꾹 눌러서 키게 되면 다양한 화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날짜랑 이런 걸 이제 setup을 해야 되는데요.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디스플레이가 오존이라든지 공기 밀도에 대한 부분들이 각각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왼쪽 위에 보시면 온도, 오른쪽에는 습도, 그 다음에 PM 개수에 대한 부분들이 데이터로 나옵니다. 그리고 오존이랑 그리고 관련된 TVOC 관련된 데이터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기 편하게 이렇게 넘기면서 디스플레이를 내가 원하는 부분을 갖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가운데 전원 있는 부분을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이에 맞게끔 좀 setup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데이터들에 대한 history, 그리고 실제 나오는 데이터들 이렇게 눌러서 실제 괜찮은 공기인지 아닌지 볼 수 있고요. 다시 또 넘어가가 취소하고 넘어가게 되면 뒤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시스템 setup을 해가지고 온도라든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누르게 되면 화씨랑 그 다음에 섭씨에 대한 부분을 갖다 구분할 수 있고 나머지 대한 데이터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Language는 제가 봤을 때는 영어하고 중국어로만 가능하고요. 그 화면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여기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공기가 나빠지거나 그러면 부저가 울릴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도 되어 있고요. 그래서 데이터도 이렇게 볼 수 있고 시간에 대한 부분도 오늘 아예 setup한 김에 오른쪽으로 하면 마이너스, 왼쪽으로 하면 플러스가 되네요. 그래서 2022년 그 다음에 오늘은 6월 26일입니다. 6월 26일 오후 8시 18분인데요. 24시간으로 되어 있는지, 24시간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20시가 되겠습니다. 20시 그 다음에 19분, 네, 한 20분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setup을 하면 이에 맞게끔 OK 누르고 2022년도 6월 26일 8시 20분으로 setup이 됐고요. 실질 데이터들도 이제 보고 싶으면 여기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데이터 보시면 되고, 네, calibration도 직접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눌러서 실제 온도라든지 이런 부분을 calibration 할 수 있고, 네, 그 다음에 time setup, actual data, history, 이렇게 볼 수 있는 Air quality monitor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뒤쪽에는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해서 그냥 저희가 실험이나 테스트 할 때 이렇게 올려놓고 테스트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